2026년 1월 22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15장 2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겸손하며 감사하라입니다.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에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아멘. 여전히 날이 추운 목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힘차게 승리하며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겸손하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포도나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본성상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에 의해 좋은 땅에 심긴 이후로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로 하여금 성소의 벽을 향해 뻗어나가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른 세상의 사람들보다 잘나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면 그들은 어떤 존재가 되었겠습니까? 성령님께서 그들 안에 계시면서 계속 열매를 맺도록 영향을 미치지 않으신다면 과연 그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자만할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교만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현재 우리가 어떠한 존재이든 우리에겐 스스로 자랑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혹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은 소유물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만큼 하나님께 빚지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닌 것이 무엇이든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니 겸손하며 자랑하지 마시고 늘 감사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과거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지금쯤 어떤 존재가 되어 있을까요? 양심이 여러분들을 책망하지는 않습니까? 과거의 숱한 방황과 과오들이 우리의 앞을 굳게 가로막은 채 너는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기에 합당하지 않다 라고 속삭이는 것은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를 독특하게 만드셨던 그 은혜에 감사하시며 오늘 하루도 겸손하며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포도나무로 좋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